연인들의 대화를 제가 많이 엿들어봐요. 엿들어보는데, 야, 너 이렇게 아프고 피곤하면 나오지 말게 표정이 안 좋냐? 네 표정이 안 좋으니까 내가 기분 나쁘다. 야. 상대방의 표정이 안 좋아서 내 기분이 언짢다. 어, 이거에 꽂히는 거죠. 네가 내 기분을 나쁘게 하고 있어. 나를 불편하게 만들어 하면서 상대방 탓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상담심리 전문가 앤드쌤입니다. 아, 제가 상담 현장에서 그 사람들의 관계의 어려움이나 커플의 어려움, 사랑의 어려움을 많이 듣는데, 특히나 요즘에는 그 나르시스트들에게 피해를 입은 분들, 나르시스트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과 관계를 하다가 상처 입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나르시시스트하고 관계를 하게 되면은 보통 어떤 경험을 하게 되나요?
그 나르시스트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좀 멋있어요. 되게 좀 카리스마도 있고, 그리고 되게 잘해주거든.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고 가까이 이렇게 여겨준다는 게 사실 굉장히 처음에는 고맙고 행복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나도 모르게 빨려 들어간다고나 할까? 그러는데 이분들이 좀 가까워지고 나면 좀 비난하는 것도 많고 좀 뭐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나르시스트적인 성향의 사람들이 좀 더 침범하는, 심하면 착취까지 하는 그런 성향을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들과 만난 사람들은 처음에는 아유, 내가 좀 잘못했네, 아유, 내가 좀 그래 노력해야겠네, 이렇게 시작을 하다가 점점 자기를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정체성이 흔들리고 나중에는 좀 위축이 돼가지고 약간 좀 멍하다고나 할까? 하여튼 뭔가 이렇게 자괴감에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나르시스트들하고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하고 어떻게 잘 지내야 되는지 그 안내를 해주는 책이 이번에 나왔는데요. 누구도 나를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입니다. 연애할 때 읽어보는 성인의 책의 입문서 같은 그들이 그렇게 연애하는 까닭이라는 책 있잖아요. 그 책을 만든 알에이치 코리아에서 이번에 나왔는데요. 나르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뭔가 벗어나고 싶거나 또는 앞으로는 나를 좀 착취하고 흔드는 관계에 어, 빠지고 싶지 않은 예방책 같은 좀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에게는 음, 도움이 될 것 같은 책이더라고요.
그럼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피해를 당하고 힘들어하는지 알고 싶어요.
그러니까 나르시스트들은 사실 상대방을 조금 조종하고, 그러니까 흔들면서 약간 자기의 우월한 지위를 좀 차지해서 약간 갑의 위치에서 좀 안정감을 얻는 사람들 저는 같은데요. 뭐 이런 경우에요. 제가 이제 카페에서 보면은 연인들의 대화를 제가 많이 엿들어봐요.
들어보는데 이럴 때가 있어. 뭐, 야, 너 이렇게 아프고 피곤하면 나오지 말게 표정이 안 좋냐? 네 표정이 안 좋으니까 내가 기분 나쁘다, 야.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또 상대방은 쩔쩔 매고 있어, 막. 어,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사랑하는 관계라면 적어도 상대방 표정이 안 좋으면 이거 무슨 일 있냐? 어, 걱정을 하고, 아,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하는 게 먼저일 것 같은데 상대방의 표정이 안 좋아서 내 기분이 언짢다. 어, 이거에 꽂히는 거죠. 네가 내 기분을 나쁘게 하고 있어. 나를 불편하게 만들어 하면서 상대방 탓을 합니다.
정말 받아주고 받아주고 하다가 힘들어서 그렇게 표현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그치, 뭐 내막은 모르죠. 우리 긴 사연을 뭐 살짝 엿들었으니까. 근데 상식적인 선이라면, 야, 너 지금 오늘 많이 힘들어 보인다. 좀 약을 먹을래? 오늘은 좀 일어나자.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자. 하는 게 맞죠. 근데 내 기분이 언짢은 거에 꽂혀서 뭔가 힘들어 보인 사람을 비난하고 이렇게 몰아가는 거죠. 어, 그게 뭔가 사랑하는 관계에서는 있으면 안 되는 일 같다는 거죠. 뭐 커플만 그렇겠습니까? 부모도 그래요. 부모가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인정해주지 않는다. 대놓고 다른 형제를 편애하고 어, 나는 사랑해주지 않는 것 같은 느낌. 뭐 행동만이 그렇겠어요? 뭐 항상 자식을 아, 좀 틀렸다. 아유 쯔쯔. 아유 너 망한 인생이야. 너 좀 뭔가 잘못 사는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부모가 자기가 답이라고 하면서 자식을 이렇게 비난하는 입장을 보이는 모습들이 있거든요. 이것도 사실은 어, 자식 입장에서는 정서적 학대를 받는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직장도 있죠, 직장. 어, 직장도 보세요. 우리가 항상 회사에 가면 뭔가 기세고 성질머리가 좀 안 좋은, 그리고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분들은 유유자적하게 늘 편안하게 계시고, 그 밑에서 말 못하고 발발거리고 이렇게 동동거리면서 일하는 일개미들이 쫙 있죠. 어, 그 일개미들은 윗분의 어, 욕을 먹지 않아야 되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윗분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을까 하면서 아주 열심히 쫄아서 일을 하죠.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몇몇 분들의 얼굴이 또 떠오르기도 하네요. 특히 책에서는 이런 해로운 관계에 대해서 적대적 관계 스트레스라고 이렇게 명명을 하더라고요. 나에게 계속 이렇게 뭔가 비난의 화살을 던지는 그 입장을 뭐 가해자 뭐 이런 단어보다 좀 더 포괄적으로 적대적 관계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관계에 들어가게 되면 계속 이제 비난을 받으면서 굉장히 위축되고, 아, 내가 문제고 내가 상대방 앞에서 나를 드러내면 안 될 것 같은, 상대방이 원하는 모습으로 내가 있어야만 될 것 같다 보니까 뭐 자기를 잃어가고 뭐 자신감도 잃어가고 뭐 자기 가치가 없어지겠죠. 어, 근데 이제 이런 관계를 왜 하냐? 왜냐면 이런 관계가 나쁘기만 하진 않아요. 이 안에 사랑도 있고 즐거움도 있고 행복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관계를 놓기보다는 내가 저 사람에게 어, 인정받는 사람으로 변해서 이 관계를 좋게 유지하고 싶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나를 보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책의 저자도 자기가 이제 나르시스트들에게 많이 피해를 받으면서 극복한 과정에서 이 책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상대방이 아무리 그럴듯하게 비난을 하더라도 어, 그 사람 말이 다 답이고 내가 다 바뀌어야만 된다라는 이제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이 관계는 변할 수 없다. 저 사람은 나를 비난하고 나는 계속 당할 거라는 이 관계에 대해서 상대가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단정을 하고 더 이상 내가 인정을 갈구하면서 비위를 맞추려는 행동을 멈춰야겠죠. 그리고 경계를 설정하고 거리를 두어야 된다고 하면서 저자도 그렇게 관계의 어려움을 극복했다고 하거든요. 구체적으로 책에 있는 내용에서 몇 가지 극복 방법을 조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음 챙김에 집중하면서 자기 삶의 속도를 좀 이렇게 천천히 보는 건데요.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나르시스트적인 성격의 사람들과 자꾸 이렇게 관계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남이 힘든 걸 못 보거나 문제 상황을 냅두지를 못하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자꾸 그 문제 상황 속으로 자기 몸을 집어 던지는 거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어, 자기가 힘든 줄도 모르고 뛰어들려고 하는 순간 그 찰나에 내가 또 이런 마음이네, 내가 먼저 해결하려고 하는구나, 이 순간에 멈추고 자기 마음을 좀 잘 알아차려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분별력을 기르라는 건데요. 뭐 저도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상대방의 말이 답이 아니고 그 사람의 이제 행동이 답이라는 건데요. 관계 초기에 내가 이제 어떤 얘기를 하면 어 그래 네 말이 맞다, 어 그럴 수도 있다 하고 나를 수용하고 존중을 해주는 사람인지, 아니야 그건 좀 별론데 어 내가 더 좋은 의견을 말할게 하면서 자기가 기어코 입장을 뭔가 주장을 해서 어 내가 따르게 하는 사람인지 좀 그걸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그리고 또 나 자신도 누구를 만났는데 그냥 소진되고 찝찝하다면 어 내가 정말 지쳤네 하고 자기를 또 알아차리고 돌봐야 된다는 거죠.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까지 살아온 것과 아예 차라리 정반대로 살아라, 뭐 이런 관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잘못된 관계 패턴은 그냥 습관처럼 몸에 밴 거예요. 예를 들면 나르시스트적인 사람들과 잘 얽히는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상황을 냅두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자기 몸을 던지기가 쉬워요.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내가 제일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내가 이제는 제일 뒤에 움직이는 사람으로 물러나는 거예요. 또는 늘 내가 남 하는 거 보고 뒤늦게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어, 내가 이제 좀 먼저 좀 움직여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내 관계 패턴을 좀 다르게 성숙하게 맺기 위해서 어, 가장 쉽게는 일단 정반대로 해보려는 연습을 좀 해보라는 거죠. 몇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한번 책을 보시면 더 자세한 내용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 관계와 사랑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지 안정된 관계, 음, 친밀한 관계는 어떤 행동이 허용되는지, 어떤 것은 허용되지 않는지, 그리고 어떠해야 건강한 건지 어, 많이 고민하시면서 어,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꾹꾹 잘 밟고 서서 관계를 잘하는 고민을 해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